안녕하세요. 키오스크 앞에서 혹시 주문하다가 좀 당황하거나 아니면 뒷사람 눈치 보느라 식은땀 흘리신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지 않으신가요?
네, 있죠.
이른바 키오스크 울렁증이라고 하잖아요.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가 바로 이 키오스크 울렁증을 완전히 극복하는 방법에 대한 가이드인데요. 왜 우리가 이런 감정을 느끼는지부터 좀 알아보고 패스트푸드점부터 영화관까지 이 키오스크를 자신 있게 사용하는 아주 실용적인 팁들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사실 이 키오스크 울렁증이라는 게요. 단순히 뭐 기계 조작이 미숙하다 이런 문제라기보다는 그 자료에서도 지적하듯이 시간 압박감, 또 실수하면 어떡하지 하는 두려움, 그리고 뭐랄까 새로운 기술에 대한 낯섦 같은 게 복합적으로 작용한 그런 심리적인 현상이라고 봐야겠죠.
아, 심리적인 거군요.
네. 하지만 이 가이드에서 제시하는 것처럼 뭐 충분히 극복 가능한 부분이기도 합니다.
그렇군요. 원인을 알았으니까 이제 해결책을 좀 찾아봐야 할 텐데요. 가이드에서 제안하는 첫 번째 팁이 재밌더라고요. 사람 없는 시간대를 공략하라.
아, 네네.
뭐 점심이나 저녁 피크타임 말고요. 오전이나 오후 한 2시에서 4시 사이? 그때 가서 좀 여유롭게 연습해 보라는 거죠. 약간 운전 연습하듯이요.
맞아요. 그게 되게 좋은 방법 같아요.
그리고 또 하나는 미리 메뉴를 정해두는 거. 키오스크 앞에서 메뉴판 보면서 막 고민하는 시간만 줄여도 심리적 부담이 확 준다고 하네요.
네, 그 미리 정하기가 생각보다 효과가 크다고 가이드에서도 좀 강조를 하는데요. 이게 뭐랄까, 인지 부하를 줄여주기 때문이라고 분석을 하더라고요. 아, 그리고 결제 방식. 이것도 미리 생각해두면 좋죠. 대부분 카드 결제가 기본이긴 한데 뭐 삼성페이나 카카오페이 같은 간편 결제가 되는지 이런 걸 미리 알아두면 좀 덜 당황하죠.
네.
무엇보다도 모를 때는 그냥 주저 말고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하라고. 저기 키오스크 사용이 처음이라서요. 이렇게 말하면 된다는 거죠.
용기가 필요하겠네요.
그렇죠. 그리고 또 많은 키오스크에 쉬운 주문이나 처음으로 같은 버튼이 있으니까 당황했을 때 이걸 활용해 보라는 팁도 있었고요. 돌아갈 곳이 있다는 생각만으로도 좀 안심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
자, 이제 진짜 실전인데요. 가장 많이들 가시는 패스트푸드점 키오스크부터 한번 볼까요?
네.
뭐 기본적인 순서야 주문 시작 누르고 매장 식사냐 포장이냐 선택하고 메뉴 고르고 이건 뭐 다들 아실 텐데요. 이 가이드에서 특별히 강조하는 건 한 두 가지 정도예요. 첫째는 세트 메뉴 주문할 때 있잖아요. 음료나 사이드 메뉴 변경 옵션이 있는지 좀 꼼꼼히 확인해라.
아, 그거 중요하죠.
네.
콜라 대신 사이다, 감자튀김 대신 뭐 치즈 스틱 같은 거. 이런 소소한 선택지가 의외로 만족도를 높여준다고요.
맞아요. 놓치기 쉬운 부분이죠. 그리고 두 번째 핵심은 결제 전 최종 확인인 것 같아요. 화면 오른쪽에 보통 장바구니 목록이 뜨잖아요. 그걸 그냥 지나치지 말고 내가 고른 메뉴, 수량, 금액 이게 정확한지 꼭 눈으로 한번 확인하는 습관, 이걸 들이라는 거죠.
아, 실수하면 번거로우니까.
그렇죠. 여기서 실수하면 다시 처음부터 해야 할 수도 있고 좀 번거롭죠. 확인 다 하고 이제 결제하기 누르고 카드를 넣거나 터치 아니면 뭐 간편 결제 바코드를 스캔하면 주문 번호가 찍힌 영수증이 나오잖아요. 그 번호만 잘 보고 전광판 보고 기다리면 되는 거고요.
네. 패스트푸드점은 뭐 그럭저럭 해볼 만한데 영화관 키오스크는 또 티켓 예매, 좌석 선택까지 있어서 좀 더 복잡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가이드에서는 어떤 점을 짚어주나요?
영화관 키오스크는 크게 기능이 두 가지죠. 미리 예매한 걸 티켓 출력, 그러니까 발권하는 거랑 현장에서 새로 예매하는 거. 가이드에서는 특히 새로 예매할 때요. 그 좌석 선택 화면 있잖아요. 그걸 미리 앱이나 웹사이트에서 한번 보고 가는 걸 추천하더라고요.
아, 미리 보고 가라.
네. 어떤 자리가 비어 있는지, 내가 선호하는 위치는 어디쯤인지 이걸 미리 좀 파악해두면 키오스크 앞에서 이렇게 막 헤매는 시간을 줄일 수 있다는 거죠.
오, 좋은 팁이네요.
그리고 또 하나는 결제 단계에서 신용카드 말고 뭐 멤버십 포인트 사용이나 통신사 할인 적용 같은 옵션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. 이런 걸 놓치지 말라고 조언합니다. 화면 구성이 좀 복잡해서 자칫 그냥 지나치기 쉽다고요.
아, 맞아요. 할인 같은 거 놓치면 아깝죠.
그렇죠. 팝콘 같은 콤보 메뉴도 보통 같이 구매 가능하고요.
듣고 보니까 키오스크가 뭐 마냥 어렵기만 한 존재는 아닌 것 같아요. 결국은 우리 편하자고 만들어진 도구니까요. 그쵸?
네, 맞아요.
이 가이드 조언처럼 처음엔 좀 버벅거려도 괜찮다 이런 마음, 그리고 뒷사람이 좀 기다려도 나는 내 속도대로 한다 약간 이런 배짱, 이런 걸 좀 가져보는 데 중요하겠네요. 뭐 음료 하나 주문하는 작은 성공부터 시작해보는 거죠.
정확합니다. 그리고 앞 사람은 어떻게 하나 이렇게 슬쩍 보는 것도 좋은 학습 방법이라고 가이드는 덧붙이고요. 중요한 건 실패할까 봐 두려워하기보다는 일단 한번 해보자 하는 그 시도 자체인 것 같아요.
네, 시도.
네. 그런 작은 시도랑 성공들이 쌓이다 보면 어느새 키오스크 앞에서의 그 울렁증은 좀 사라지고 자신감이 붙을 겁니다.
네, 오늘 함께 살펴보니 가이드처럼요. 키오스크 울렁증은 뭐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감정이지만 몇 가지 요령이랑 약간의 연습만 있다면 충분히 극복 가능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 가이드 내용을 쭉 곱씹어 보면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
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눈 키오스크라는 이 기술 앞에서 느꼈던 그 낯섦, 그리고 그것을 하나씩 알아가면서 넘어선 경험이 있잖아요.
네.
이게 앞으로 당신이 마주하게 될 또 다른 어떤 디지털 변화나 새로운 도구들에 적응하는데 어떤 실마리를 줄 수 있을까요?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어쩌면 이 키오스크 극복기가 더 큰 변화에 대한 예행 연습일지도 모르니까요.